낚시창? 어떻게 하는 거야? 당기기에 따라 물고기 인내심 찌를 보면 당길 시기를 살핀다. 당기기 실패, 당기기 성공, 퍼펙트. 뭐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야? 미끼도 사용하네. 어디서? 여기서? 미끼는 하나밖에 없네. 뭐야? 된 거야? 아, 한 번만 클릭하면 되는 거였어? 너무 작은데? 아, 잠깐만, 17cm? 이 정도 먹을만 하지. 구워 먹으면 맛있겠네. 이건 어떻게 사진 찍을 수 있는데? 월간 낚시처럼 사진 찍히나? 라고 눌리는 순간 게임이 멈췄다. <laughs> 됐다. 진짜 월간 낚시처럼 찍히네. <laughs>
키키키키읒.
뭐 몇 번 해야 되는데 또 해야 돼? 몇 마리나 잡아가야 되는데.
스타킹에서 광나네.
그게 바로 스타킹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21cm. 와, 크다. 이거 붕어가 아니라 꽁치잖아. 꼬지를 끼워서. 그렇네. 소금 착착 뒤집어줘야지. 야, 잘 익는다. 맛있겠다. 이것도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오나? 와, 이 진짜 잘 만들었다. 이렇게 다 예쁘게 나오는 거. 먹음직스럽네. 차라리 제2의 나라보다 이게 더 지브리가 만든 것 같은데요? <laughs> 뭐야.
머리 좀 클 수도 있죠.
그냥 이렇게 레벨업 하면 되는 건가? 오! <laughs> 재개발 들어갔다, 재개발. <laughs> 이거는 사진 찍으면 어떻게 뜨는데. 아, 이렇게.
와.
빵집 외관? 밖에 <laughs> 설치된다. 어디까지 들어가지는 거야? 아, 이거 설치. 딱 이거 설치되네. 배치. <laughs> 자고 일어나면 아침 돼 있나? 아니네. 아직도 저녁이네. 이놈의 저녁 어떻게 하면은 낮으로 변하는 건데. 자고 일어났는데 아직도 밤이야. 잠깐만, 잠깐만.
현실 시간이랑 같은 거 아님.
아, 이거 현실 시간이랑 같은 거임? 나 저녁에만 게임하니까는
동숲은 그렇던데.
늘 저녁밖에 못 봐, 그럼? 낮에 배경을 못 보는 거야? 좋아. 좋구만. 그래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옆에 차를 마시면서 저기를 구경하는 거지. 야, 저게 다 내 땅이구나 이러면서. 어허, 캠핑이다. <laughs> 야, 캠핑이다. 위에 의자도 하나 꺼내줘야지. 이게 바로 시골집에서의 캠핑이지. 아, 좋아 좋아. 이쪽 라인은 전부 다 밭으로 만들게. 4, 4, 8개 더 만들어야 되네. 1, 2, 3, 4. 여기는 감자.
동강석도 캐가. 필요해, 필요해. 금귤밭도 다 가져가. 여름에 역시 수박으로 만드는 과일 빙수지.
한국인들 빡시게 사는 게 일상이라.
<laughs> 아, 근데 재밌다. 오늘 이걸로 밤샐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게임도 힐링을 못해.
그게 근데 힐링이, 왜냐면 이게 그게 있잖아. 목표가 있고 보상이 따르잖아. 우리 사회에서는 보상이 없으니까는 힘든 거이고. 근데 왜 과일을 주스를 만들어? 화채 아니었어? 아, 화채가 아니라 빙수야. 존나게 놀려! 아, 일본 스타일 빙수. 아, 진짜. 역시 빙수는 우리나라 스타일인데.
빙수 맛있겠네. 여름이구만.
어, 뭐야. 야, 과일 난 올리지도 않았는데. <laughs> 과일 왜 올려져 있어? 과일 올리는 거 왜 안 해? 아, 그림 더럽게 사진 못 찍네. 위에서 찍으면 어떻게 하냐. 에라이. 이게 제일 이쁘네, 더. 이렇게 딱 찍혀야지.
하치 아니네.
와, 수확하면 되겠다. 야. 아, 이건 아직이네. 37초 뒤에 성숙. 이거 장착해야지. <laughs> 와, 한 번에 수확되는 거 봐. 와, 미친. 이게 바로 밭일하는 이유 수확의 기쁨 아니겠어.
수동. 양배추를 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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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 삶아주고요. 적당히 부들부들해지면은 꺼내줍니다. 양배추가 식을 동안 이제 안 양배추 속에 들어갈 고기 반죽, 설탕, 후추, 소금. 설탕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얘네들은 단 음식을 좋아하니까 설탕일 수도 있겠다. 마지막 재료가 뭔지도 모르겠네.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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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반죽, 반죽. 쪼물딱, 쪼물딱. 밀가루로 뿌려주고. 존나 잘해. 이 스프는 뭘로 만드는 거지 근데? 토마토인가? 아, 혼자 하면은 귀찮긴 한가? 재미가 없긴 하겠다. 다 팔자! 들기 좀 시발 떠봐. 다 회수해서 팔아.
할머니 유품인데.
아! <laughs> 아님, 아님. 낡아서 쓰지도 못하는 건데.
키키키키으.
쳐져 있질 않아. 어, 왔어. 처먹을 때 쓰다듬어야 돼. 그렇지. 어, 왜 안 쓰다듬어져? 이름이 구름이야? <laughs>
아종기.
고양이 이름 정합시다.
호냥. 양파스.
호냥.
<laughs> 그냥 호랑이 같이. 고양이 이름 뭘로 하지 근데 진짜? 내가 키우던 게 아니라 이제 데리고 살던 애들은 이름이 그거였는데 김치 있었고 초코 있었고.
키키키키은. 김치 뭐야? 키키키키키은.
아니 근데 부르기 편하지 않음? 김치? 치즈로 가자. 치즈.
초코는 귀여운데 김치는 좀.
왜? 응? 눌리는 거라고? 양쪽 버튼을 어떻게 내가 동시에 눌려? 잠깐만. 이거 키가 내가 마우스가 에헤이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지? 아니 잠깐만 너무 어렵잖아.
키키키키은.
됐다. Yes. 좋아. 아주 좋아. 다음 사육. 너. 먹이를 줘야 돼. 넣어두기 풀어두기는 뭐지? 뭔 소리야 이게?